그리고 나서 저한테 문자 한 통이 오게 됩니다.
예비 당첨?
올림픽파크포레온 예비 당첨자에 선정이 됐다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라는 문자가
아, 축하드립니다, 기자님.
이랬는데 요래됐습니다.
예비 당첨자로 선정이 되면 동호수 추첨을 하려고 가야 돼요. 저는 거기서 손을 넣으러 오를 시작.
와!
왜 또 박수 쳐요? 정신교육 시간인데.
악마조교다, 악마조교.
오늘은 두 번째 편이죠. 지난주 우리가 서울 집값이 무조건 오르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다면 오늘은 서울 집값이 잘 안 떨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성 상승론자 같죠? 네.
네.
<laughs> 우리가 이제 일 편에서 요걸 봤어요. 이렇게 떨어지는 그래프 봤습니다. 서울 집값이 무조건 오르진 않던데? 자, 여러분들 집값이 떨어진다.
집값이 떨어진다.
어떨 때 떨어질까요? 집값이?
경기가 안 좋을 때.
세금 부담.
어, 맞아요. 근데 이렇게 거시적인 얘기 말고 우리가 이제 집값이 왜 잘 안 떨어지는지 분석하려면 사람들의 행동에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어, 집값이 떨어진다는 건 뭐냐면 결국엔 시세보다 싸게 판다는 거예요.
음.
판다.
음.
가령 우리가 집값을 그냥 시세대로 팔았어요. 그럼 집값은 안 떨어지는 거잖아요. 시세보다 싸게 팔아야 이제 떨어지는 건데 팔 때 언제 팔까? 자, 첫 번째, 우리가 이사를 가야 될 때. 두 번째로는 급전이 필요할 때. 마지막 세 번째, 집값이 폭락할 것 같을 때. 자, 근데 우선 첫 번째로 내가 다른 데 이사 가야 돼. 뭐 발령이 나거나 여러저런 이유로 꼭 팔아야 되나요, 집?
안 팔아도 되죠?
안 팔아도 되죠.
전세.
전세 주고 전세 가면 됩니다. 자, 두 번째, 급전이 필요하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그 급전의 보루도 집입니다.
어, 담보.
담보.
혹시 이거 들어보셨어요? 생활안정자금?
처음 들어봐요.
아니요.
어, 이게 뭐냐면 내 집을 담보로 생활안정자금을 빌려주는 겁니다. 급전 일, 이억보다 더 필요할 일이 뭐 있을 수도 있죠. 이제 그럴 땐 진짜 팔겠지만 그럴 일 우리가 살다 보면서 얼마나 있겠어요.
음,
어, 급전의 보루도 결국엔 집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집을 잘 안 팔게 되는 겁니다.
음,
자, 결국엔 집을 팔 때는 언제냐? 집을 보유할 때의 부담이 상승에 대한 기대감보다 커질 때 팝니다. 내가 계속 이렇게 들고 있어봤자 집값도 안 오르고 내 부담만 늘어나고 대출 갚아도 집값이 안 오르면 결국엔 나는 생돈 그냥 날리는 거잖아요. 보유의 부담이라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세금.
어, 세금.
대출 부담.
그렇죠. 대출.
오.
오,
오, 우리가 이렇게
<laughs>
왜?
그렇게까지 애들이 멍청한 애들이 아니네.
잘 따라오는데 되게?
<laughs> 어,
어.
정현님!
괜찮았어요. 네.
일 편의 효과가 좀 있나?
네. 아.
제가 보유의 부담 말, 맞습니다. 첫 번째가 대출, 두 번째가 세금이에요. 자, 대출의 부담. 아, 이런 기사도 보셨죠?
어,
자고 나면 뛰어, 영끌족 고민 깊다. 주택담보대출 받았으면 원리금을 갚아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 갚아야 되는 부담이 너무 커. 이제 그러면 예, 부담이 커지는 거죠.
던지는
두 번째로는 세금의 부담. 이거 왼쪽에 사진 뭔지 혹시 보이세요?
고지서.
오, 근데 정확한데? 종부세 고지서입니다. 종부세 고지서.
약간 잘 찍네요.
<laughs> 대치동에 있는 한 우체국에,
저게 대치동만이에요?
뭐 개포동도 갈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은데 거기 한 우체국에서 발송되는 종부세 고지서입니다. 그래서 여기 국세청 마크가 보이죠? 뭐 래미안 원베일리, 아크로 리버파크, 반래퍼, 은마 이런 데를 보면 보유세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거 종부세만입니다. 우리한테는 재산세도 있죠. 재산세 합치면 이거보다 훨씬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집 갖고 계신 분들은 일 년에 못해도 천만 원씩은 내고 있다는 겁니다. 돈을. 그래서 이 부담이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보다 커야 사람들이 이제 됐다 던지자 하는 건데, 그 부담보다 집값이 더 오르던데요.
우와. 이십 퍼센트나 오른 데가 있네.
전국에서 가장 많이 집값이 오른 지역들 그래프예요. 일 위가 송파입니다. 일 년 만에 이십 퍼센트 올랐어요. 자, 경기 과천도 이십 퍼센트 올랐고, 분당 십팔 퍼센트, 성동 십팔 퍼센트, 마포 십삼 퍼센트 이렇게 쭉쭉쭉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서울 평균, 아, 작년이구나. 이제 작년. <laughs> 작년 서울 평균 상승률이 팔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게 근데 십구 년 만에 최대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도 못 본 상승률이 작년에 이제 있었던 겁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뭐 비싼 지역 아니에요? 아까 살펴본 데들? 그럴까봐 서울의 이제 중위 가격 정도라고 얘기할 수 있는 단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어, 성동구 행당동에 있는 행당 대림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여기가 이제 소위 신혼부부들의 성지라고 하는 아파트였어요.
음.
구축인데 입지는 괜찮고 저렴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말이 무색할 정도로 비싸졌죠. 근데 이 십억이 이십오 년 일월, 근데 작년 말에 십오억이 됐어요. 일 점 오 배가 된 거예요. 여기 갖고 계신 분이 주담대 한 달에 이백만 원 갚다가 이백오십만 원? 오억 올랐는데 갖고 있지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리고 행당 대림은 종부세 안 내거든요. 이제 이래서 잘 안 떨어지는 건데, 과연 이때는 무슨 일이 있었길래.
류현진 커브만큼 내려가네.
<laughs> 이게 미국의 기준금리 그래프거든요. 영에서 영 점 이오였던 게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까지 갔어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요 사이에만 거의 사 퍼센트까지 갔어. 미국이 이렇게 올리니까 어떻게 해요?
따라가야지.
우리나라도 따라가야죠. 어쩔 수가 없죠.
미국 형님들이 하시겠다는데 어디 감히.
자본주의의 경제 성장의 속도는 미국이 조절하는 겁니다. 이렇게 막 금리가 치솟아 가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불을 붙는 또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레고랜드 사태라고
아,
음, 레고랜드
기억나세요?
들어는
춘천.
네.
음.
봤는데 무슨 내용인지 몰라.
강원도에서 이제 레고랜드라는 걸 지었어요. 근데 레고랜드를 짓기 위해서 돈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돈을 빌려서 완성이 되면 갚아 나가려고 했는데 이천억 정도 빌린 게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강원도에서 못 갚겠다 보니 갑자기 디폴트 선언을 해버립니다. 이유는 복잡합니다. 여러 가지 뭐 정치적인 이유가 있다고 얘기도 하고 하는데 그건 이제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 이천억 빌린 거에 대한 지급 보증, 얘네가 못 갚으면 우리가 대신 갚아줄게 라고 한 게 강원도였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 채권의 신뢰도는 지방채, 국채 정도의 신뢰도였던 거예요. 어, 나라가 보증 섰는데 설마 못 갚겠어? 갑자기 돌연 못 갚겠다고 선언을 해버린 거예요. 국채, 지방채 정도의 신뢰도인 채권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그 정도 신뢰도가 안 되는 뭐 공사채니 회사채니 뭐 단기 어음 이런 거 어떻게 됐겠어요?
우르르.
완전 난리가 났을 거죠. 금리가 어마어마하게 치솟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부동산에까지 끼치, 영향을 끼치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둔촌주공 기억나세요?
아,
단군 이후 최대 재건축이라고 불렸던 어 맞아요.
어, 올림, 올림픽 파크 포레온.
올림픽파크 포레온. 지금 이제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됐죠.
어, 어,
둔촌주공도 돈 빌려서 아파트 뚝딱뚝딱 짓고 있었는데 칠천억짜리를 이제 만기가 하필이면 이 레고랜드 사태 즈음에 다가온 거예요. 여기 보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이었어요. 공사채, 회사채 이런 거 다 안 나가는데 재건축 사업장 믿을 수 있어요? 이런 심리가 팽배해진 거예요. 근데 사실 둔촌주공 정도면 상당히 우량 사업장이거든요. 근데 칠천억 만기가 됐는데 추가로 다시 빌려주겠다는 사람, 그러니까 차환이라고 하는데 빌려주겠다고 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이피에프 금리가 십이 퍼센트까지 갔었어요.
십이 퍼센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금리 십이 퍼센트가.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사람들이 일단 이게 어?
음, 음.
가려나? 부동산 왜 이래? 하면서 갑자기 공포에 얼어붙었어요.
부동산은 망했다.
어, 부동산 망했다.
어,
끝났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금리는 올라가니까 보유의 부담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거죠. 그래서 이 저울이 확 이렇게. 그래서 어떤 현상이 나타났냐. 패닉 셀.
패닉 셀.
이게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까지 나왔던 기사들의 헤드라인. 반포자이라는 이름도 등장하죠. 강남권 곳곳 십억 급락, 헬리오시티도 나오고. 이렇다 보니까 거래량이 뚝 떨어집니다. 자, 요, 여기, 요, 요 지점이거든요.
어,
이제 요 지점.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서울 아파트 거래가 한 달에 오십오, 아니, 오백오십 건밖에 안 이루어졌던 시절도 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거래량이 갑자기 상승을 하죠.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렇게 건설 경기가 얼어붙은 와중에 이천이십이 년 연말 다가오는 초대형 청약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그 피에프 때문에 문제가 많았던 둔촌주공 일반 분양이 사천칠백팔십육 가구였어요. 근데 시장에서는 이거 누가 받아주지? 이거 미분양 나는 거 아니야? 어, 사람들이 초유의 관심사였어요. 자, 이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공고를 내고 다음 달 오에서 팔 일 사이에 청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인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부터 십칠 일 사이에 계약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 타임라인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걸 써놓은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쉬는 날이었나?
<laughs> 그리고 제가 일 편에서 다음 편은 제 개인사 얘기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어?
어, 설마,
설마?
이부장 아들 이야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
제가 둔촌주공에 넣었어요.
저, 저 때요?
저 때 넣었어요. 어, 넣었어요. 자, 근데 둔촌주공이 어쨌든 이 분위기 속에 청약을 했어요. 성적표가 어땠을 것 같아요?
처참했을 것 같아요.
전, 저도,
처참했을 것 같아요? 어.
아무리 서울 대형 단지더라도.
정말로 처참했습니다. 성적표가.
음.
아, 참고로 저는 사구제곱에 넣었습니다. 어,
어,
오, 경쟁률이 일 점 오오 대 일밖에 안 되셨으니 거의
사구제곱, 저 돈이 별로 없으니까. 일 점 오 대 일밖에 안 됐어요.
어, 지금?
뭐 바보가 아닌 이상.
어, 지금?
<laughs>
바보가 아닌지 맞는지는 제가 맨 마지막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오구제곱도 경쟁률이 오 대 일밖에 안 됐어요. 팔사도 구 대 일, 전체 평균 경쟁률이 삼 점 칠 대 일에 불과했습니다. 이렇게 둔촌주공이 처참한 성적표를 받아드니까 큰일 났다, 부동산 앞으로 더 떨어지겠다, 이런 심리가 막 나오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흑기사가 등장을 합니다.
음.
흑기사.
이 한 잔 마셔주면은 소원 들어줘야 되는 거.
흑기사. <laughs> 여러분의 깔라가 된 둔촌주공을 위해서 대한민국 정부라는 흑기사가 등장합니다. 내가 대신 마셔줄게 이러면서.
오빠, 오빠 너무 멋있어.
<laughs> 진짜 무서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 대한민국 정부가 흑기사로 등장했습니다. 아까 제가 일월 삼일 잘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둔촌주공 계약이 시작된 날, 그 계약 시작일에 이런 발표가 나옵니다. 정부에서.
오, 저거 너무 음모론 아닌가요?
<laughs> 알고 낸 거 아니에요?
거의 뭐, 예.
일삼 대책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 역대급 규제 완화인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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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둔촌주공한테 좋은 얘기인데, 자, 수도권 전매 제한. 전매 제한이라는 건 뭐냐면 아파트를 여러분이 분양을 받았어요. 전매라는 거는 이게 완공되기 전에 다른 사람한테 되파는 거거든요. 그게 일삼 이전에는 수도권에서 분양가 상한제 제일 싸게 받은 데는 십 년까지도 왔었습니다. 근데 아파트 짓는데 보통 한 삼, 사 년 걸리죠. 이거를 일 년으로 줄여줬어요. 그러니까 둔촌주공 짓거지기 전에 팔 수 있게 해주겠다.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었거든요, 둔촌주공은. 근데 분양가 상한제 지역의 실거주 의무를 폐지하겠다. 여러분 어, 떨어질까봐 무서우시죠? 그때 가서 그냥 전세 놓으세요. 그 다음에 중도금 대출 규제도 폐지가 됩니다. 이 당시에는 분양가가 십이억이 넘어가면 중도금 대출이 아예 안 나왔어요. 그리고 십이억 이하더라도 대출의 액수 자체는 오억까지밖에 안 나왔습니다. 둔촌주공 팔십사 제곱 분양가가 십삼억이었거든요. 이걸 넘어갔어요. 중도금 대출이 안 나오니까 사람들이 이제 생돈 넣어서 내가 분양가 다 치러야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드니까 분양받기가 겁나잖아요. 다 풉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이것도 중요한데 무순위 청약 알죠? 요즘 줍줍이라고 나오는 거.
네.
이거 풀어줍니다. 집 가진 사람도 무순위 할 수 있게 해주고 지방 사람들도 서울에 무순위 청약 할 수 있게 해줬어요.
와,
그리고 더 무서웠던 건 뭐냐면 이걸 다 소급 적용해줬습니다. 이렇게 역대급 규제 완화 정책이 일월 삼일에 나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에.
와. 일월 삼 일?
왜? 왜 일월 삼일에? 둔촌주공 살리려고.
저는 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피디님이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문자 한 통이 오게 됩니다.
예비 당첨?
올림픽파크포레온 예비 당첨자 에 선정이 됐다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라는 문자가 바로 다음날 저한테 왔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부장님.
자, 예비당첨자로 선정이 되면 동호수 추첨을 하려고 가야 돼요. 과연 이 부장 아들은 손 넣으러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갔겠죠.
갔겠죠.
음...
바보가 아닌 이상.
가야죠.
<laughs> 자, 이렇게 둔촌주공 살리기는 아니고 그냥 부동산 살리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둔촌주공이 <laughs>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됩니다.
예수? 할렐루야.
할렐루야.
둔촌주공은 예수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월 십일 그리고 십사일인데 기사가 나왔어요. 단독 이러면서 둔촌주공 팔십사 제곱의 계약률이 백 퍼센트라는 기사가 나옵니다.
오,
이 구에서 사 구도 어, 계약률이 그래도 육십 퍼센트 정도 갔대요.
오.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이달 말 무순위 받는다고 나오니까 일삼 대책 때 줍줍 푼다고 했던 거, 그거는 시행령을 개정해야 되는 거였거든요.
어,
정부가 부랴부랴 시행령을 개정해서 이월 이십팔일부터 이게 가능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 안 있다가 드디어 둔촌주공 무순위 팔백구십구 가구 소형대가 공고가 나옵니다.
와.
어땠을 것 같아요, 경쟁률?
겁나 높았을 것 같아요.
공포인데? 공포가 그래도 일삼 대책 때문에 좀 완화가 됐을 거예요.
공포는 이미 지나갔어요. 일월 삼일 날 규제를 내놨는데.
아, 이미 지나갔어? 아, 정확한 판단이에요.
어,
이 소형이 사십육 대 일이 됐어. 자, 이렇게 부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 얼마일까요?
지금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때 분양가가 팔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팔억 팔천.
팔억
투룸이
한 십이억, 십삼억 이 정도 가지 않을까요?
십육,
십이억, 십삼억, 십육억, 두 배는 됐을
십육억. 두
어, 두 배.
거다.
어.
배, 두 배.
배포가 커.
엠지라 좀 화끈해. 어, 잘 모르는데 화끈해.
그러니까 자기, 자기 돈도 아니니까 막 질러.
<laughs> 근데 무서운 거는 화끈한 엠지 피디님이 제일 가까웠어요.
오.
이랬는데
이십억?
자, 작년 시월에 이십억 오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요래됐습니다.
그리고 팔사제곱이 분양가가 아까 십삼억 정도라고 했잖아요. 지금 삼십이억일 거예요 아마. 자, 여러분들 아까 봤던 이 그래프, 이 거래량이 정말 급감했잖아요.
네.
근데 사실 이게 공포라서 사람들이 안 사준 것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의 심리는 이거예요. 어차피 살려줄 텐데, 그리고 어차피 내가 살아야 되는데, 금리가 이렇게 높았어도 체력이 되신 분들은 그냥 들고 있었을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살려줄 텐데, 내가 지금 여기서 떨어지는 시점에 급매로 그래도 여기에 매물로 내놔서 팔고 싶은 공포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이걸 버티면 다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자, 정부가 이렇게 살려주는 거 이때만 이랬던 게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계속 그래왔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이분 누군지 아세요?
초면입니다.
경환이요. 최경환.
어? 형이에요?
아마 저분이 엠비 때부터 아마 계시던 분 아닌가요?
어, 맞습니다. 치, 친분이 좀 있으세요?
오.
호영호재하죠. 호재한 적은 없지만 호영은 했지. <laughs>
<laughs> 최경환 경제부총리이십니다. 이명박 정부 때 재경부 장관을 하셨고 박근혜 정부 때도 기재부 장관을 하셨습니다. 이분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떠올리는 말, 빚내서 집 사라 또는 줄푸세, 세금은 줄이고 뭐 규제는 풀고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부양책을 폈는데 그때 나온 대책들이 다 이런 거예요.
어,
실수요 주택거래 정상화, 전월세 대책 마련인데 취득세나 장기주택 모기지 공급 확대 등 매매 수요 전환 촉진.
어.
자, 이때는 문제가 뭐였냐면 전월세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음,
이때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전월세 가격이 많이 올랐으면 전세랑 매매 가격 갭이 얼마 안 되잖아요.
음.
우리가 대출 많이 해드릴게요. 그냥 집을 차라리 사시는 게 어떠세요?
음.
라는 걸로 시장에서 받아들였어요. 왜냐면 전월세 대책 마련이라고 하는데 매매 수요 전환 촉진이라고 나오니까.
음.
그래서 실제로 이분께서 빚내서 집 사라라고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이 워딩을 하신 적은 없어요. 근데 언론에서 그냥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들렸고.
음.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일 편에는 이 그래프만 보여드렸잖아요. 지금까지.
네.
뭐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간다, 이것만 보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를 한번 좀 네,
어.
아,
보시라고. 이십 년 일월부터 작년 말까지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부동산에 들어가 보시면 통계가 나오는데 조회가 되는 이천삼 년 칠월, 시월부터 작년 연말까지의 이 지수의 시작이 지금 오십이 점 칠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백육 점 구가 됐어요. 그러니까 두 배 올랐다는 거예요. 지수로만 따져도.
음.
음,
세네 배, 다섯 배, 뭐 열 배 오른 집도 있겠죠. 이때 움푹 패였다가 정부가 부양책을 쓰니까 올라가고, 이때도 패였다가 이때 들어서 부양책 쓰니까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이게 오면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나오고 이제 이런 거니까, 어, 그런데 어쨌든 이 사이클이 크게 변할 일이 없다 앞으로도. 그게 어떤 그 구조다 우리 사회에. 예.
어,
그리고 앞으로 조금 달라질 건 뭐냐면 디에스알이라는 새로운 변수가 나타났어요.
음,
디에스알 뭔지 아세요?
소득 대비 대출.
어, 맞아요. 사십 퍼센트죠. 우리가 일 년에 여러분들이 연봉이 천만 원이면 원리금 갚는 데는 사백만 원밖에 못 쓴다 라는 겁니다.
음,
네.
음,
이거면 무슨 변수가 생기냐면 이 보유의 부담 있죠. 우리가 이게 올라가면 떨어지는 요인이라고 했잖아요. 정부가 이 체력 관리를 알아서 해준다는 거예요.
어,
옛날에는 디에스알이 없던 시절에는 연소득의 원리금 상환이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도 영끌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금리가 팍 튀면 갑자기 막 칠십 퍼센트 이렇게 되면 어, 나 이거 밥 먹기도 힘든데 상황이 되면 일단은 살아야 되니까 팔 수도 있어요. 근데 디에스알 하에서 대출을 받으신 분들은 이제 그런 게 별로 영향이 크지 않습니다. 이제 이게 또 새롭게 나타난 변수입니다.
음,
오늘 강의 정리를 하면 금리가 급격히 높아지면 떨어집니다. 집값도 떨어질 때가 있어요.
음.
근데 여러분들 이때 버틸 체력이 있으면 안 판다. 내가 살고 있을 집은 필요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정부가 가만히 보고 있지만 않는다. 정부가 최후의 보루 역할을 해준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떨어져도 옛 가격은 돌아오지 않는다. 옛 가격은 돌아오지 않는다.
어.
과연 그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샀다, 샀다.
가야죠. 가야죠.
저는 거기서 손을 넣으러 가지 않았어요. 네. 제가 그래서 이 오늘 강의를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좀 분노가 올라왔어요.
음,
제가 부동산부 기자 시작한 게 이천이십이 년 오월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시장이 별로 안 좋았어요. 선배들이 그랬어. 야, 너 진짜 재미없을 때 왔다.
음, 음.
좀 오를 때 와야 기사 쓸 것도 많고 한데 어마어마한 이제 공포가 몰아닥쳤죠.
음,
근데 둔촌주공 넣기까지 했는데 일삼 대책이 나오는 걸 봤어요.
네.
그때 약간 넣고 나서 이게 나오는 걸 보니까 와, 정부가 진짜 이렇게까지도 하는구나.
음,
근데 그럼에도 저는 그 대책을 보고 아까 그 문자 받은 날이 일월 십팔일이었잖아요.
음.
그걸 보고도 소용이라서 믿지 않았어.
음.
아,
그 공포 때문에 믿지 않았어.
믿음이
어.
공포가 더 컸어.
부족했구나.
내가 후회한 순간은 딱 그거였어.
믿어야지.
팔사제곱 계약률 백 퍼센트 나왔다고 딱 그
아,
봤을 때.
봤을 때, 어, 이월 십일 날
기사가 나왔을 때.
그걸 믿었어야 됐네요.
어, 그걸 믿었어야 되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후회를 했습니다. 그러고 그게 이십억이 가는 걸 보고 정말 그 뼈저린 그 교훈을 얻었어요. 서울 집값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어, 정부가 살려주는 거구나.
와. 저 근데 궁금한 게 줍줍 나왔다 그랬잖아요.
네.
줍줍 다시 넣으셨어요?
넣었죠.
아,
광탈했죠, 근데. 경쟁률이 사십육 대 일이었는데 뭐.
헤어진 여자친구한테 연락하듯.
아, 놓쳤던 여자.
자니? 이러고. 어.
내가 그때 똑같이 그래서 사고 안 넣었을 수도 있어. 뭐가 경쟁률이 제일 낮을까 하면서 막 삼 구 넣었나 뭐 그랬을 수도 있고. 근데
아,
아, 환승연애 하셨구나.
어쨌든 뭔가 다시 넣었는데
아,
오늘 강의에는 저희 좀 개인적인 울분이 좀 많이 음, 있는 어,
아,
피땀 눈물.
어, 상당히 좀 감정적인 강의긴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해한 바로는 이래가지고 여러분들께 저희 개인사를 좀 공유하면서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강의는 여기까지고 질문 반박신 입말 맞음 질문 있으신가요? 너무 완벽해서 질문이 없으신가요? <laughs> 아니면 제가 너무 불쌍해서 질문이 없나요?
아, 지금 질문.
좀 약간 씁쓸하네요.
예, 씁쓸하지만 여러분들은 씁쓸해하지 마시라고 예, 이 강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